장점이 많더라고요. 전문가 아니야.
이현욱님을 만.
공동톱밥 만드는 게 이 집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가 출동.
뺏은 자가 있어요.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한평짓기, 한평짓기. 제가 영상에 올린 집이 있어요. H짜리죠. H. H 집이라고 콜롬비아에 전원주택이 있습니다. 평면도가 이렇게 생겼어요. H. H 해가지고, 어, 요걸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방 하나, 그리고 화장실, 여기 브릿지가 있죠. 브릿지가 있고, 어떻게 보면 중정이죠. 중정이 있고, 여기는 이제 거실, 주방이 있는 요런, 요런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평면도 한번 그려볼게요. 그래서 콜롬비아 H집, H집입니다. 우선은 이제 매스가 두 개죠. 매스가 한쪽에 매스가 두 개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한 칸, 두 칸. 누가 물어보더라고요. 왜 이게 천팔백이십, 천팔백이십이냐. 이 미터 하면 안 돼요? 이 미터도 됩니다. 다 그려놓고 이 미터로 계산해서 면적 계산하시면 상관은 없어요. 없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그러다 보면 점점 집이 커지잖아요. 그래서 우선은 컴팩트하게 천팔백이십 한 평 기준으로 한번 설계를 해보라는 거예요. 평면도를 그려보면 그걸 가지고 조금 여유, 면적 여유가 있다. 그러면 요거를 이 미터로 그냥 환산하면 됩니다. 그래서 칸수 재서 면적 계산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렵지 않죠. 그래서 한 칸, 두 칸, 한 칸, 두 칸, 이쪽에 브릿지가 있죠. 브릿지가 이렇게 똑같이. 그림에서는 이제 브릿지가 꽤 넓어요. 꽤 넓은데 사천육백인데 저는 그냥 한 칸, 두 칸. 그러면 얼마죠? 삼천육백사십. 그러면 치수가 삼천육백사십, 삼천육백사십. 이거를 사 미터로 하셔도 됩니다. 이거를 사 미터, 뭐 사 미터, 사 미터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어쨌든 그러면 집이 점점 커지잖아요. 그래서 우선 삼천육백사십을 한번 그려보세요. 그 다음에 한 칸, 이제 화장실 있었죠. 안방에 화장실 있고, 그 다음에 한 칸, 두 칸 반, 요런 볼륨이 있는 거죠. 그래서 치수를 이렇게 적죠. 치수를 적으면 얘가 천팔백이십이고 두 칸 반, 두 칸 반이면 사천오백오십인 거죠. 그 다음에 가운데 이제 브릿지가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H가 있었던 평면도입니다. 근데 이제, 어, 이렇게 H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선은 요 브릿지가, 브릿지가 생각보다 넓잖아요. 생각보다. 어떻게 보면 요 브릿지 폭이 뭐 천팔백이십이잖아요. 천팔백이십이 이 집을 갖다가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H집인데 예를 들어서 이제 현관을 만드냐, 그런 거를 이제 여기에 그릴 수 있죠.
현관을 이제 요 에이치비 요, 요 부분, 요 부분은 우리는 어차피 한국화를 해야 되잖아요. 한국화. 그래서 여기 한 층, 한 평, 이렇게 평면 현관이 있어야겠죠. 어, 그 이 기존에 있는 이 집에는 이제 현관은 없습니다. 현관은 없죠. 현관은 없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디귿자 공간으로 이런 공간이 있는 집이에요. 콜롬비아에 이런 공간이 있고 가운데 이제 이런 브릿지, 브릿지가 이뻐서 이렇게 연결을 하는데 저희는 어쨌든 이 브릿지로 제가 들어가게 하겠습니다. 브릿지로 들어가야 되니 현관을 요 입구에다가, 입구에다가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현관이 이렇게 해서 현관이 이렇게 있을 수 있죠. 이게 어떻게 보면 포치의 역할을 하겠죠. 포치의 역할을 하고 여기로 들어가면 이제 브릿지가 있는 거죠. 사진에 이제 브릿지처럼 이렇게 있는 거고, 여기에 이제 장이 있고, 여기 이제 식탁이, 뭐 그림은 있는데 아일랜드 식탁에 음, 이렇게 식탁을 놔도 돼요. 아일랜드를 놔도. 현장 그 그림에는 이제 식탁이 없었는데, 그리고 여기다가 티비, 티비 놓고 소파 놓고 뭐 이런 디자인이 되겠죠. 그 다음에 한쪽은 럭셔리 화장실인 거죠. 천팔백이십에 삼천육백의 럭셔리 화장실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는 욕조가 있고, 여기는 샤워, 샤워부스가 있고, 유리 파티션이 있죠. 여기는 세면대가 있고, 여기는 변기가 있는 그런 화장실이죠. 화장실이 삼천육백사십에 한 두 칸에 천팔백이십이면 엄청 엄청 큰 이제 주방인 거죠. 주방입니다. 그래서 요 현관을 뭐 이건 포치 역할을 하겠죠. 현관을 뭐 피해서 다른 데 놓겠다 그러면 여기다 이제 붙이는 방법이 있죠. 요 D, H, H자를 최대한 효율적이게 하겠다. 그러면 요 H자를 뭐 현관을 여기다 붙이든지 아니면 이쪽에 기존에 있는 사진에는 이제 이렇게 여기에 현관이 있죠. 현관이 여기로 들어가는 걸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 H자를 최대한 살리고 싶다. 그러면 저희가 현관을 여기다 놓을 수도 있는 거죠. 여기다 놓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H자가 이제 좀 약간 깨지니까 그러지 말고 우리는 요, 요로, 요로 들어가서 요로 들어가도 되죠. 아니면 요로 들어가든지 해서 요 중정, 중정을 이건 어떻게 보면 디귿자 모양이 돼버리는 거죠. 디귿자 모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냉장고, 싱크볼, 후드, 후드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음, 뭐 진, 진입로가 일로 들어오면 이런 거, 예를 들어서 일로 들어가 있다 그러면 거꾸로 여기가 냉장고, 싱크볼, 여기에 후드 자리가 되겠죠. 그래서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 그 다음에 사 인용 식탁을 놓는 거죠. 아니면 식탁을 더 크게 갖다 여기다 이제 육 인용 식탁을 놓고 얘는 이제 아일랜드로 쓸 수도 있는 거죠. 우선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평면도를 이제 구조를 이제 볼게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view나 이런 것들은 이쪽이, 이쪽이 좋은 남향이다. 그러면 이쪽이 이제 남향으로 좋겠죠. 그러면 여기는 이제 현관이 되고 삼연동 도어가 되겠죠. 여기는 뭐 창문 있고 이렇게 해서 정리하면 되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해서 여기 창이 있고 여기 있고 문이 달려있는 이런 구조인 거죠. 창이 뭐 열로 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문이 있어야겠죠. 문이, 문이, 문이 있어야 됩니다. 이 문은 이제 포켓으로 해도 되는데 그냥 우리는 그냥 문으로 할게요. 문 이렇게 해서 침대를 여기다 놓고 이 공간이 있는 거죠. 이 공간에는 티테이블에 이렇게 이 인용, 이 인용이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창 사이즈는 뭐 창 사이즈는 이공오공 곱하기 아, 아, 천팔백에 이공오공. 그럼 나가는 창이죠. 나가는 창이고, 얘는 뭐 육백 곱하기 팔백 뭐 이런 거 많이 씁니다. 여기도 뭐 육백 곱하기 팔백 이런 창문을 이제 쓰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어, 요 브릿지는, 브릿지는 어떻게 보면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요 벽이 좀 약간 두꺼워져서 이 거대한 벽이 그냥 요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어요. 굳이 여기는 창을 써야 되니까 여기는 창을 해서 여기 view와 여기 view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 살려야 되니까 뭐 사진에 보시면 요런 거잖아요. 요런, 요런 느낌을 살려야 되죠. 요런 느낌을 살려야 되니까 열어놓고 이제 살 수도 있잖아요. 열어놓고 살 수 있으니까 여기에는 이제 포켓, 포켓문으로 이 벽에 이제 숨, 숨는 거죠. 그래서 닫든지 열든지 할 수 있는 겁니다. 아니면 문이 필요하진 않습니다. 문이 필요하진 않죠. 문이 굳이 필요할 필요가 없는 거죠. 문이 필요하지 않고, 그래서 여기로 들어가서 그냥 여기에 삼연동, 삼연동 중문이 있으니까, 삼연동 중문이 있으니까 굳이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냥 오픈형이 날 수도 있죠. 그래서 여기는 소파를 넣고 여기는 티비를 놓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구조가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면 여기는 창문이 뭐 이천사백에 거실창이니까 이공오공 뭐 이런 거 넣을 수도 있죠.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는 뭐 폴딩 유리도 되죠. 폴딩 유리. 예를 들어서 여기를 접어서 폴딩 유리를 한다. 그러면 여기는 문이 있어야겠죠. 혹시 여기 열어놓고 여기에 단열 성능이 떨어지니까 그렇다면 여기 홀딩, 홀딩에서 닫아 놓으면 되니까 그래서 요, 요 난방을 보호하면 되겠죠. 그래서 홀딩을 열면 이 부분이 마당에 예를 들어서 뭐 데크를 깐다. 그러면 데크에 이렇게 공간 활용도가 좋겠죠. 그 활용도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구조는 요만큼만. 여기는 이제 홀딩 유리를 해야 되니까 여기는 싱크 볼, 싱크 볼 있고 닫고 여긴 나가야 되니까 주방에서 나가는 이제 창문이 필요하겠죠. 주방에서 나가는 창문이 필요하니까 여기는 뭐 천팔백 곱하기 이공오공 이런 거 하시면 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천팔백에 이공오공 뭐 이런 창문 쓰면 되죠. 얘는 뭐 사백오십 곱하기 뭐 길이가 천백 뭐 이런 거 쓰셔도 되고, 아니면 상부장을 안 하겠다 그러면 뭐 일 미터에 천 곱하기 천 뭐 이런 거 하셔도 되죠. 그래서 뭐 어렵진 않습니다. 그래서 삼천육백사십이니까 삼천육백사십 정도면 그냥 장선이 한 방에 될 수 있잖아요. 이렇게 깔면 되니까 뭐 어려운 구조는 아닙니다. 어려운 구조는 아닌 거죠. 그래서 요게 평수 계산 한번 할까요? 평수 계산 간단하죠. 이 한 평, 평수 계산 한 평, 두 평, 현관이 이제 우리 있으니까 세 평, 세 평인 거죠. 요 공간 어떻게 될까요? 한 칸, 두 칸, 한 칸, 두 칸, 세 칸, 반. 그러면 삼 점 오, 삼 점 오 곱하기 둘, 일곱 평이네요. 요 박스는 일곱 평이죠. 그래서 일곱 평 더하기 일곱 평, 여기 세 평, 그러면 열일곱 평. 열일곱 평에 이제 그 H 집인 거죠. 그래서 요런 공간 연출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방에 요 뭐 지붕 모양은 이런 모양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삼천육백사십에 이렇게 할 거냐, 그 문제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요 집을 갖다가 요 집을 갖다가 그 한번 그 평수 그 변환을 제가 한번 해볼게요. 그냥 이렇게 딱 했는데 열일곱 평, 열일곱 평, 열일곱 평. 오, 좋아. 열일곱 평 좋은데 조금 작은 감이 있어. 삼천육백사십이 아니라 조금 작은 감이 있다. 그러면 요거를 그냥 미터에 그냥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사 미터, 사 미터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사 곱하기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사 미터, 오 미터, 육 미터, 칠 미터, 이십팔 미터 제곱이죠. 이십팔 미터 제곱, 이십팔 미터 제곱.
이십팔 미터 제곱. 그 다음에 여기도 이십팔 미터 제곱이죠. 그러면 여기는 이 곱하기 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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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이네요. 일 미터, 이 미터, 이, 이, 사. 사, 삼, 십이. 아, 세 칸이니까 십이. 더 해볼게요. 이십팔 더하기 십이 더하기 이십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십팔 더하기 이십팔 더하기 이십팔 더하기 이십팔 더하기 십이는 육십팔 미터 제곱이죠. 곱하기 영 점 삼공이오는 대략 이십이 평. 그러니까 이십이 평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환산하기가 너무 좋은 거죠. 간단하죠. 그러니까 그 차이가 심하죠. 천, 이거는 천팔백이십으로 이제 유니트 단위를 이제 한 거고, 이게 이천으로, 이천으로 할 수도 있잖아요. 이천, 이천 단위로 하면 이 평수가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어? 십칠 평과 이십 평. 이십 평이 돼도 뭐 괜찮은데? 괜찮은데? 이 정도 볼륨에 이십이 평, 방 하나에 이제 거실, 주방, 이런 H자를 하겠다. 화장실이 있는 H자를 하겠다. 그러면 뭐 이십이 평이면 난 충분하다. 그러면 이십이 평이 되는 거고, 아, 이십이 평이 너무 오버한 것 같다. 그러면 요게 천팔백이십 그리드로 한번 해볼까? 요걸 변형할 수 있, 있습니다. 그러면 아니면 이제 천구백이십, 천구백, 천구백으로 변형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단위를 마음대로 요 상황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같은 평면인데 이거를 이제 우리가 스-, 그러니까 캐드 파일에서 스케일을 키운다 그래요. 근데 이거를 모눈종이에서도 충분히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그 댓글이 많습니다. 천팔백이십으로 안 하고 그냥 이 미터로 하면 안 될까요? 이 미터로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면적이 커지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그 생각을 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죠. 그래서 이게 이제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내가 이렇게 기본적으로 천팔백이십으로 설계를 했는데 열일곱 평. 아, 조금 감이 좀 작은 감이 있어. 작은 감이 있으면 이걸 가지고 그냥 스케일만 이렇게 키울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 미터로 계산해 볼까? 다 그려놓고 이 미터로 계산해 볼까? 그러면 이 미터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어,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 뭐 나는 한 평 짓기로 안 하고 나는 이 미터 아니면 여기 일 미터, 요게 이제 일 미터 구백십이 아니라 일 미터로 나는 칸을 세겠다. 그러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렇게, 그렇게 계산을 하면 면적이 커질 뿐입니다. 오늘 콜롬비아의 전원주택 H, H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